그리고 세 선수 가운데는 유일하게 또 페어웨이를 지켰습니다.
네. 페어웨이 볼이 가면은 이제 스핀이 좀 많이 들어가니까 볼을 좀 세울 수 있을 텐데요. 네, 그렇죠.
와,
페어웨이와 페어웨이 아닌 점이 바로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.
그렇죠.
네.
안타를 만회할 수 있는 기회. 임성재의 버디 퍼트. 네, 들어갑니다.
네. 참 이런 점을 선수들이 많이 이제 배워야 됩니다. 한 그 전 홀에서 타수를 잃으면 그 다음 홀에서 반드시 타수를 줄이는 이 바운스 백. 티샷이 밀리면 좋지 않은데요. 네, 좋습니다.
잘 나왔습니다.
네.
사실 임성재 선수가 화요일에 귀국을 해서 시차 적응이 안 된 상태에서 1라운드에는 샷들이 살짝 좀 우측으로 많이 밀렸거든요.
오른쪽으로. 네, 푸시 페이드가 많이 나. 여기도 second shot lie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.
그리고 또 세 번째 샷을 그린 앞쪽까지 보내도 라이가 썩 좋지 못하고요.
그렇습니다.
그 앞쪽에서 임성재 두 번째 샷.
네, 임성재 선수도 좀 끊어가는 전략을 취하고 있는데요.
왼쪽으로 흐를 텐데 페어웨이를 살짝 지나칩니다.
네. 남은 거리 한 50m 쪽 그린 앞에서 50m 쪽 거기는 또 이 페어웨이 오른쪽 경사가 아주 심합니다. 높아서 잔디에 살짝 잠겼고요. 77m고 핀 위치는 이제 왼쪽으로 좀 많이 치우쳐 있습니다. 그 마운드를 넘어와야 되는데요.
와, 올라왔습니다.
네, 괜찮았습니다. 거리 조절 잘 됐고요.
거리감 딱 맞았네요.
네.
임성재의 버디 시도. 가나요?
아, 됐어요.
떨어집니다.
야, 좋습니다.
잃었던 타수를 다 만회합니다.
네, 그렇죠.
두 홀 연속 버디.
이번 대회에 미국에서 활동하는 자신의 그 캐디가 아닌 국내에서 있는 또 퍼팅 코치와 함께 캐디 호흡을 맞추고 있는 임성재 선수인데요.
네. 그렇습니다. 예. 아주 뭐 둘 호흡이 참 좋습니다. 예.